안녕하세요 여러분, 혜프로입니다. 오늘은 혜프로 골프 캠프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갑니다. 가고 있어요. Let's go. 오빠! Hello! 출발! 어떻게 지내셨어요? 지금 캠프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7주차?
7주차. 어때요? 지금 많은 팀들이 왔다 갔을 텐데.
뭐 열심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별탈 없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도착을 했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 고생했어, 오빠.
수고했어.
에이. 두둥, 도착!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작년인가? 리모델링해서 엄청 좋아요. Hello! 아, 힘든 여정이었다. 매일 6시 30분에 조식 먹고 8시 tee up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만. Good night. Good morning. 아직 6시가 안 돼서 깜깜한데, 아, 오늘도 화이팅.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직 깜깜하네요. 삼색빵. 조식 먹고 거기로 이동. Good morning. 와, 발 진짜 동그래. 진짜 오랜만에 본다. <laughs> 응. 여기는 driving range라서 그냥 저기 있는 공. 연습장에서 몸을 먼저 좀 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et's go. 에이, 괜찮아요. 샷. <laughs> Good shot. 우! 자, 내 왼발 뒤꿈치까지 스윙을 끝까지 다 한다 생각을 하시고. 괜찮아요. 지금 치시고 나서 균형을 잃었잖아요. 그거를 왼발 뒤꿈치까지 끝까지 갖고 계시는 게 이제 숙제예요. 아, 날씨 좋다. 약간 짧다. 오, nice! 자, let's go. 왼발 내리막이네요. 슬라이스 나요? 훅 나요? <laughs> 그죠? 맞아요. 약간 슬라이스 나겠죠? 근데 여기서는 왼쪽 보면은 똑바로 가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냥 핀 바로 보고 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왼쪽 어깨랑 왼쪽 팔꿈치, 손등 걔네 다 연결해서 head face까지 그대로 올라가 바로 치세요. 그래도 뭐 not bad 약간 찍혔지만 좋아요.
나쁘지 않은데 좀 치다 말았다, 그죠? 아, 오케이. 자신있게 들고, 들고, 손 놓치지 말고, 들자마자 때려! 그래도 이게 나아요. 이것도 회원님 한참 더 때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도 저만큼이나 가잖아요. 왼손 등으로 잔디를 잘라야 되는데 못 잘랐죠? 위로 올라갔죠? 네. 오, 밸리 코스 이쁘다. 쭉 빠졌다가 끝에 코킹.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laughs>
거기는 오르막.
응?
뭔가 올라와 있어.
공이, 발보다 높죠? 근데 왼발 내리막이 좀 더 심하지 않으세요? 그죠? 그러면, 내가 돌다 말아가지고 좀 컷 샷, 슬라이스가 좀 더 나겠구나. 고개에 더 먼저. 공을 좀 가운데다가 두시고, 그냥 빈스윙 먼저 하면서 바닥 어떤 포인트 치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너무 뒤에 땅 쳤잖아요. 그죠? 팔이랑 몸이랑 좀 일치하게 두시고, 고개 드시고, 뒤꿈치 조금만 치죠. 오케이. 예, 예. 거기서 팔 너무 들지 말고 턴. 그 느낌인데 왼팔이 낮아야 돼. 빈스윙 한번 더 해보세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낮게, 낮게. 그래도 마지막이 제일 흡사해요. 공 끝까지 보세요. 아, 좀 안 떴다. 그래도 저 벙커 넘어갔다. 오케이. 왼발 뒤꿈치를 꽝 차고 가세요. 공 끝까지 보고 꽝! 그렇죠. 되잖아요. Good shot. 기찻길처럼 서 있는 내 왼발 뒤꿈치까지 왼손 등으로 왼팔 다 넓게. 그렇죠. 좋아요. 현님 지금 점점 왼쪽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보다 약간만 오른쪽 보세요. 네, 그게 중앙이에요. 지금이 좋아요. 건물 센터예요. 딱. 끝까지 왼발 뒤꿈치까지 돌게요. 약간 아쉽다. 그죠? 찍어 맞았죠? 8시 tee up 했는데 12시 반인데 아직 3홀 남았습니다. 자, 35m. 다리 버티고 똑바로 서서 골반 좀 더 hip up해서 각도 주시고. 안 돼요. 왼쪽 다리 더 버티고 왼손 더 넓게. 그쵸? 헤드가 임팩트 이후에 좀 더 낮고 길게 쭉 빠져나가게. 네, 어깨 다 부드럽게 하시고요. Oh my god.
Oh my God. <laughs> 하나씩만 더 쳐보세요. <laughs> 더 쳐보세요. 네. 오, 나이스! 좋았다. 오잉? 오잉? 마지막 홀입니다. 형님, 정수리 고정! 머리가 약간 다 따라가요. 아이고, 다리가. 아이고, 아쉽다. 여기에서 130m 정도 되거든요. 네, 여기다가 두시고 130. 핀보다 조금 왼쪽 보고 치세요. 막홀이라 다 힘드신 상태. 화이팅! 끝! 고생하셨습니다. 밥 먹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오, 바로 진짜 마지막 홀이 보이네. 3백이었는데 5시간 걸렸어요. 얼마나 힘드셨을까. 네. 네. 짜란! 회원님들이 선물 주셨어요. <laughs> 4시에 다시 연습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4시부터 6시까지 정확하게 작은 걸 연습을 하고요. 저녁 빈스윙이랑 체력 훈련은 살짝 빼고 마트를 가기로 했습니다. 호재야, 안녕. 까꿍. <laughs> 이따 손님들이랑 레슨할 때 먹을 얼음물을 가지고 먼저 가고 있어요. 걸어서도 갈 수 있지만 버기 타면 편하니까 바로 왔어요. 도착. 골프 연습장 view. 시설이 좋네. View 좋다. 왼팔이 가슴을 조여서 얘네가 같이 움직여야죠. 같이 가면은 끝나고 나서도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밀어내면서 텐션 유지하고. 아, 그래도 회원님 이게 낫지 않아요? 네. 그래서 내가 골프채를 컨트롤한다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탁 하고 임팩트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어드레스 했으면 하나, 둘, 구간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공 줍는 타임. 부드럽게 리듬. 회원님 엉덩이가 없어지고 있어요. Hip up, 척추 길어지고요. 네. 안 돼. <laughs> 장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회원님들 당 떨어지실까봐 이런 과자 같은 것도 사고, 저는 샴푸, 약간 린스 뭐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항상 여행 가면은 약간 그쪽 동네 특이한 거 사거든요. 어느덧 첫째 날이 끝났습니다.
Good morning. 어제 너무 더워서 마실 게 필요해서 이 보온병 샀거든요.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진짜 피곤해요. 죽을 맛이.
<laughs>
등 대면 자요. 머리 대는 건 아니고 등 대면 자요.
등 대면서?
등 대면.
<laughs> 프로님네는 스케줄 어떻게 돼요?
저희 똑같죠. 오전 라운드, 오후 어프로치 퍼팅, 저녁 연습.
응. 응. 몇 시부터 연습해? 2시 반, 3시?
3시. 예.
역시 더울 때 피해서.
파이팅.
밤에도 연습해?
네, 저녁 먹고 바로 해요.
몇 시간? 1시간?
1시간? 1시간 반.
1시간? 헬스 안 해요? 아, <laughs> 도망간다. <laughs> 헬스 같이 할래요? 아, 도망간다. <laughs> 페블비치랑 오거스타랑. <laughs> 아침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퍼팅을 좀 하고 나갈 거여가지고 거리감을 먼저 체크를 하고 가실 거예요. 그래서 리듬을 그대로 유지해서 하나, 둘. 지금이 훨씬 좋아요. 이게 제일 많이 가죠? 조금만 더 체중 앞으로 오세요. 오케이, 하나, 둘. 지금 아까보다 괜찮아요. 네. 오, 모이네요. 그래도 거리가, 그죠? 퍼팅 연습을 마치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공주머니 너무 귀엽다.
8살.
<laughs> 몇 개 갖고 출발하셨어요?
60개 플러스 한 10개.
60개? 70개?
그 정도 되는 거.
<laughs> 좋아요. 짜잔, 여기가 유라시아 시합 코스예요.
어,
여기는 카트가 안으로 못 들어가요.
어, 네네네.
밸리는 들어갔잖아요. 낮게 낮게. 자, 첫 홀은 아무도 몸이 풀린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천천히 부드럽게. 공 끝까지 보시고 채가 어디 있는지 계속 컨트롤 하면서. Good shot! Nice! 좋아요. 오, 좋아, 좋아. <laughs> 제자리에서 회전하고 땅 칠 거예요, 형님. 밀지 말고. 괜찮아요? 네. 나이스! 후 하고 심호흡 다 내뱉은 다음에 복압 주고 숨 참고 칠 거예요. 눈 따라하지 말고, 응. 더 세게 그냥 쳐도 돼요, 형님. 그렇죠. 느리게 치면 안 맞아요. 그냥 들었다 바로 치세요. 지금도 치다 말았잖아. 어제 하루 종일 한 거다. 딱 한 30발 될 것 같은데요? 형님 자신감을 가지세요. 고개 들고. 자, 체중 살짝 왼쪽 줘서 하나, 둘, 리듬 있게 두 분 다. 약간 걱정이 앞서가지고 탁 그냥 손으로 챘다, 그죠? 어깨 살짝 힘 빼고 후. Good shot! Good shot!
뭐야? <laughs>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뭐야? 이게 뭐야? 자, 아까 한 것처럼 내 몸 앞에 두고 왼쪽 열어서. 아니, 너무 그거 작은데요? 33이잖아요, 회원님. 2시인데요? 하나, 둘, 셋. 9시까지. 그렇죠. 몸으로 열게요. 왼팔 몸에 붙여서 옆구리로 열어요. Not bad. <laughs> Good shot! 오. 오케이, no problem. 자, 손목에 힘 빼고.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아유, 크다. 오. <laughs> OT까지. 오늘 아침에 퍼팅 연습 열심히 했는데 과연 퍼팅 연습을 하고 온 보람이 있을 것인지. 오. <laughs> 많이 세네요. 거리감 생각하셨어요, 언니? 뒤에 볼 보세요. 보셨죠? 오른쪽을 너무 많이 볼 필요가 없었어요. 그죠? 뭐야? 더 와라. 까비. 타겟 한번 보고 회원님. 거리감 생각해서. 와라, 와라. 와라. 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gasps> 나이스! 훌륭하십니다. 마무리 해보실래요? Nice in. 좋아. 연습한 보람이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Nice, nice. 좋아요. 조금 셌다. 한 번 더. 너무 멀어. <laughs> 방향이 중요하니까. 네, 그렇죠. 멀리 가서 한번 확인하시고. 이거는 이제 한 두 걸음밖에 안 되니까요. 작게 작게. 단단하게 안 흔들리게. 헉, 너무 크죠? 공 하나만 드세요. 네, 네, 그 다 가요. Nice in. 오, 신기해. 벙커 하려 했는데 벙커에 물이 있네. 이쪽에서 저 노란색으로 갈게요. 어프로치 연습하러 왔습니다. 오, 여태 한 것 중에 제일 잘했다. Nice. 지금 6시가 넘었는데 각자 자기 홀컵을 잡고 서서 3호치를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회원님. 3처럼 엄청 짧은 거 하실 때 경사 많이 보지 마세요. 진짜 심하지 않는 이상.
한식 뷔페. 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프 4일차이자 세 번째 라운딩을 하는 날입니다. 좀 늦잠을 자게 오후 tee up으로 미뤘고 10시 45분이거든요. 연습장에 좀 가서 우리 회원님들 몸을 좀 풀고 점심 먹고 오후 tee up을 하려고 합니다. 벌써 last night이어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KLCC 뭐 이런 거 보러 시내에 나갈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Let's go! 18 ringgit. Thank you. 커피 샀어요. 오늘은 안 타고 싶어서 넓은 책 모자에다가 바지를 또 긴 바지를 입었습니다.
이런 거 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그죠?
학습이야, 공부해.
자, 셋업해서 좀 더 앉아가지고 좀 올라와서, 그쵸? 칠 준비 바로 쓱, 땅. 오케이. 계속 중심 잡고 팔로스루까지 계속 균형 잡으세요. 흔히 지금 나쁘진 않은데 백스윙 갈 때까지만 해도 팔이랑 몸이랑 텐션 좋거든요. 다운스윙 때 쏟아져. 골반 열고 골반 열고. 그렇지. 딱 맞았다. 이렇게 치셔야 돼요. One. 바로 two. 왼쪽 골반. 그렇죠. <laughs> 오늘 진짜 이렇게만 치잖아요. 대성공 대성공. 하나 둘. 임팩트 이거 좋아. 이렇게가 출발이에요. 그러면서 점점점 스피드 나면서 약간씩 부드러워지시면 되는 거예요. 오, <laughs> 좋아졌다. 좋아졌다. One, two, three, four. 오, <laughs> Good shot. 나 태어나서 이렇게 하시는 분 처음 봤어. <laughs> 아, 진짜 똑같이. 어머, 어머, 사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아니야, 아니야. 이건 밑에다가 넣어서 낄 거예요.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라스트 5알씩만 칠게요. 좋아요. Good. 엄청 친해지셔가지고. <laughs> 비빔국수. 확실히 주말이라 팀이 많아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짜잔. 팀 연습하고 있어요. 세 번째 날 라운딩. Good shot! Good shot! <laughs>
소심했네요.
아, 오르막이 있는데.
하나 빼. 많이 들어서 또 작게 쳤다. <laughs> 마지막 홀 화이팅! 자, 마콜 또 이렇게 사이좋게 모였어요. 반절 걸어가서 곱하기 2 하면 되잖아요. 네, 거기 넘어 떨어지면 되겠죠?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치시고 뭔가 탁 멈춰버려서 약간 흘렀죠? 경화 회원님이 딱 나버렸네. 좀 더 밀어주셔야 되는데, 그죠? 자, 우리 롱퍼팅 했던 거 있으니까 방향은 조금 왼쪽 보시면 되겠고, 그죠? 왼손등 끝까지. 회원님, 그게 조금 너무 뜨거든요? 헤드가 더 낮게 낮게 기어다닌다 생각하세요. 잘하셨어요. 보세요.
오, 오,
잘했죠? 오, 너무 잘했다. 아, 근데 보세요. 많이 굴러가죠? 그린이 빨라요. Nice, nice. 잘하셨어요. Nice in! 어프로치에서 one putt으로 끝냈다.
네.
Good. <laughs> 잘했다. Nice in! 우후! <laughs> 좋아. 아, 까비. <laughs> 아, 진짜 아깝다. Nice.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KLCC 쌍둥이 타워를 보러 나갑니다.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laughs>
The survey the QR code as well.
오, 위에 QR이 들어가 있네?
You scan it, take a trip to our buying.
짠! Good morning. 캠프는 마지막 날입니다. 목소리가 쉬었네. 아, 골프장 view. 오늘도 9시 반. 현지 사람들이 좀 있네, 오늘은. 아주 풀빼기가 가득한 조식. 신경계 트레이닝 저 막 배우잖아요. 근데 이 외피계가 엄청 영향을 많이 주더라고요.
네. 그렇구나. 오늘은 프로님이 하란 대로 안 돼도 이유가 없네. 어제는 인지가 안 된다 그랬거든요.
아니야, 또 처음이니까.
<laughs>
낯설어서. 맞아, 낯설어서. 오.
오늘은 물에 이거 넣어 마실 거예요. 하나 더. 오늘 벙커 할 거예요. 기본기를 알고 연습을 한 15, 10분 십자가가 있었고요. 헤드가 지금 오른쪽을 보고 있죠? 이렇게 들어가야 얘가 떠요. 나는 모래찜질 중이다 <laughs> 이러면서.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모래를 쳐서 아래로 1,000원짜리만큼 파서 그 위에서 공이 날아가는 거예요. 체중 이동을 너무 했어. 햇님, 엉덩이가 두 개가 딱 조여져서 하나라고 생각하고 제자리에서 돈다가 느껴지셔야 돼요. 지금 치는 건 잘했는데 모래가 뒷사람한테 갔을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 거리가 멀리 갑니다. 릴리즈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머, <laughs> 얘가 오른손이 돌아가면은 거리가 많이 나. 오른손은 여기서 위에 아래 하고 손바닥이 위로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오래 벙커샷을 할 줄 몰랐는데 20분만 샷을 하고 점심 먹고 오늘 마지막 네 번째 라운드를 손님들이랑 하려고 합니다. 해보세요. 왼손등 지켜서 공 한번 쳐보세요. 100점. 그림 그려서 넘어가려고 하면은 또 밀거든요. 오른발 아까 버텨야죠. 그 오른발 엄지 바로 돌아서 바로 때리고 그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백스윙은요. 거의 2시간 연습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밥 먹으러 가시죠. 하늘 너무 예뻐. 이게 약간 원래 말레이시아 날씨긴 해요. <laughs> 김치볶음밥. 출발을 안 했는데 장갑을 끼고 <laughs> 셋 다! 셋 다 장갑을 끼고 있네?
저희가 잘 통하나.
<laughs> 자, 마지막 라운드. 밸리코스 첫날 친대 후반 10번부터 시작합니다. Let's go! 괜찮아요? 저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 자, 화이팅! Good shot! 최고의 수혜자. <laughs> 휘둘러. 아이고. 괜찮아요. 또 너무 치다 말지 말고. Good shot. 좋아, 좋아. 손 끝까지 안 놓친 거 너무 좋았어요. 밸리는 이렇게 카트가 들어갈 수 있어서 좀 더 치기 편해요. 오른손 조여서 틀고 치고. 치고 나서 더 낮게 쭉 보내줘야죠, 채를. 몇 미터예요? 오, 하던 거네. <laughs> 허, 너무 잘했다. 오! 너무 잘했다. 붙은 거 아니야? 아니, 저 너무 감격스러워요. <laughs> 마이크네요. 파펫인가?
부럽다.
잘한 것 같은데? 아, 까비. 좋은데? 잠시만요. 지금 다 파펫 아니에요? 맞죠? 어프로치를 다 잘하셨어요. 지금. 잘했다. 괜찮아. Nice, nice. 아깝다. 오, 오, 들어. 아, 아깝다. 우! Nice! 이야. 뿌듯합니다. <laughs>
문희는 선수.
열정은 선수지!
그럼요.
잘 적고 계세요? 오, 좋아, 좋아. 예. 회원님도. 오, 잘 적고 있어. 오. 채. 그렇지, 그렇지. 된다, 된다. <laughs> 나이스, 입틀막. <laughs> 아, 거기 넘어가요. 어. 근데 세게, 빠르게 팔로우까지 가야 넘어가지. 속도로 넘어가는 거니까. 그쵸? 그렇죠. 잘 보세요. 제 끝까지. 넘어갔잖아, 넘어갔잖아. 넘어가라. 오, good shot. 오, nice. 좋은데요?
Siren.
그래요? 응. 번개 치면 위험하니까. 사실 우린 안 위험한데, 그라파이트라. 막 이러고. <laughs> 비가 안 온다 했더니. 스코어 카드를 그래도 다 적으신 게 진짜 뿌듯한.
맞아.
네.
저희 숙제예요.
두둥. 오, nice, nice. 비 와서 번개 때문에 오늘 9홀만 하고 철수했습니다. 끝. 마지막 날 닭볶음탕에 나왔습니다. 4박 6일. 왜냐하면은 오늘 밤 비행기 타고 가시면 내일 아침에 도착하시니까 4박 6일 캠프가 종료가 됐는데 오늘 진짜 많이 느신 모습을 제가 보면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열정이다, 이거. 사랑하는 내 채 잘 맞아줘 막 이런 느낌. 추억의 동남아 초코우유. 저희 고생하셨습니다. 짠! <laughs>